여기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생일 축하합니다.
상상해 상상해.
아이!
영상 찍을 때. 고양이? 어 뭐야? 어 그러네.
어, 무서워.
동물 잡은 거 아니야? 모카랑 살짝 비슷하네. 얘가 좀 더 뚱뚱한 거 같은데?
그리고 이걸 누르면 사진 촬영이 된단 말이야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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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.
자, 여기 지금 빛 안 보이게?
찍히고 있는 거지 근데 이거 뭐가 안 나오지? 어 근데 좋다. 국물 좋다.
나도 날개.
야, thank you.
어, 미안.
고마워.
우리 떡 두 개. 나머지 알아서 건져서 먹어.
아, 떡 먹어도 돼 지금? 됐어 이제?
떡도 먹어도 될까 진짜?
응.
오,
자,
어, 제대로인데 근데?
오, 맛있겠다.
어, 떡 괜찮, 떡 좋네. 야, 제대로다 근데.
오, 아 뭐야 갈.
고기 한 개 더 줄게 기다려.
뭐야 동영상 있잖아.
이렇게 하트 해야 된다고.
열정, 열정, 열정!
7층.
아들!
하트.
응. 오늘 진짜 많이 먹었는데.
아니, 난 이거 유튜브인데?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누구 안, 아, 여기다요.
아, 여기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원래 하늘이 유튜버 되게 잘 나가시는 분들만 출연하는 거 아니었어?
아, 그래서 제가 맞춰서 여기 왔죠.
아, 그래. 아, 그래? 형 저 스토리 형 나와도 돼요? 어디? 형 잠깐 나와도 돼요? 나, 나 나가라고? 잠깐 꺼봐.
아, 뭐야.
잠깐 꺼봐. 잠깐 꺼봐. 아, 너무 생색내는 것 같잖아. 꺼봐.
아, 나 진짜.
아니, 나도 맨몸으로 하는데 이게 좀 엉겨붙은 거야. 맨몸으로 하는데 좀 엉겨붙은 거.
아니, 이게 뭐라.
진짜, 진짜. 비싼 게 아니야.
아니, 아니.
아니, 선물 포장을 하고 싶었는데 선물 포장이 안 돼서.
어, 어머.
이거 그냥 도라이터거든?
와, 또 목에 좋다고 선배님 챙겨주시는 거 어떡해. 와.
그래도.
아 심지어 이 명인.
아니, 아니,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 하지 마.
아는 분이야?
하지 마. 비싼 게 아니야, 하누라.
아는 분이야?
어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.
도라지가 그나마 목 안 좋은 사람 가장 효과가 좋다 그래가지고.
아. 성민아, 어떻게 사진 한번 찍어줘?
여기서? 어, 찍어줄까, 너네?
어.
아니, 별로 갈. 노간지야?
이게 다 안 버터예요.
아, 그래?
한번 뭘 먹을까요?
야, 하늘이 특집이구나, 오늘.
야호!
이게 뭐야?
얼그레이도 있고.
아, 동민아, 하나씩 시켜도 되니까 꼭 아무것도 안 먹어도 돼, 너는.
아, 맛있겠다.
너희 하늘이가 혼인잔치라니까.
이거 먹을까, 이거 먹을까. 음.
다 먹어, 다 먹어.
아, 어쩌지?
되게 핫하더라고. 어우, 음. 그래, 난 사실 그런 어떤 드라마나.
알, 알지?
그지, 그지, 그지.
촉촉한 것도 있고.
딱딱하게 나오는 게 조금 더 많긴 해. 아, 카페는.
뭐야 뭐야.
어, 어, 어. 야.
아, 너 진짜 먹지 마. <laughs> 먹기. 이게. 어, 근데 원래 바삭바삭 해야 되는데 조금 눅눅한데?
아, 이런 세상에. 딱딱, 어떻게.
뭔지 알지?
시간이 좀 늦어서. 어, 어, 좀 심하.
이게 무슨 일일까?
이 정도면 가위를 받는 게 낫겠다.
잘 안 되지?
아, 잘 써네, 근데.
아니, 하얀색면 제가 맨날 스...
이거 먹는 거?
응. 에?
괜찮아?
맛이 없어?
음, 맛있어.
맛있어?
이 빵이,
아, 근데 빵이 별로지.
응? 안에 좀 돼서 그런 것 같은데. 어, 근데, 어, 야, 소금이 되게 맛있다. 다르다.
맛있지?
어.
맛있지? 너 아까
어, 근데 이게 진짜,
그 정도야?
나보고 오래 못 산다고 해놓고.
네.
소금의 반응이 그 정도야?
아, 근데 소금이 진짜 맛있어.
소금이 딱 나와요, 맛이.
봐.
어?
드셔보세요.
음. 소금이, 소금이.
아니, 손이 안 움직여.
소금이 살렸다, 소금이.
맛, 뭘 소금이 살려?
어, 진짜 소금이.
이거는 버터가 살리는 거지.
음, 그래? 야.
공감을 해줘도 뭐라 그래.
미안하다.
맛있지? 맛있지? 근데 저 요즘 맨날 앙버터에. 아, 근데 왜 안 드세요?
왜 안 드세요, 진짜?
아, 나 내가 원래 빵을 잘 안 먹어. 진짜?
아, 말하지.
아니, 아니.
그럼 뭐 드세요? 케이크?
커피 먹었어.
아,
아니, 밥을 많이 먹으면 디저트를 안 먹어, 원래.
그럴 수가. 아, 안 찍었다, 안 찍었다.
아, 이거. 왜?
유튜브 안 찍었다.
아니야, 이거 내가 보기엔 한우리 영상에 못 올라가.
올, 올릴 거예요.
한 번 더 말해. 못 올라가, 못 올라가. 너 그 저번에 놀러 간 것도 막 몇 개월 뒤에 올렸다며.
아, 근데 이게 좀.
혹시 뭘요?
네.
이거 한여름에 보겠네, 그러면 이거.
아, 여름에 봐요.
왜?
신용카드 결제가 끝났습니다. 신용카드를 제거해주세요.
아빠 모자에 넣을까?
어. 뭐, 귀찮아. 뭐야, 이게. 아, 아, 뭐.
과자 부자네. 아, 이렇게 해야지. 나 빵집 알바생 이상해? 맞다. 어, 아니, 누가 했다가 했네. 그냥 해.
두 개 골라.
두 개 골라?
응, 두 개 골라.
응. 이거 먹을까, 이거 먹을까, 이거 먹을까?
프랑스 그럴까? 빨리 골라. 김영훈이 하나 골라. 그다음에 이한울 거 이거 하나. 김영훈 포트 하나.
아니, 난 이거. 그래.
김영훈 포트 하나 골라.
음, 하나 먹어야지. 또 저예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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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엄청 먹네요.
엄청 먹어요. 왜냐면 이미 이만큼 먹었거든요.
포크만 빼봐. 너.
크로플이랑 스콘을 또 먹고, 그리고 여기다가 크로와상이랑 스콘을 또 먹고, 게다가 음료도 먹고, 음료도 있고, 음료도 있고, 음료도 있고.
완전 할인 파티예요.
완전 파티 파티예요.
다들 놀러 오세요. 제가 알바 안 할 때.
전 알바할 때만 놀러 올 거예요. 한우리가 열심히 대화를 하고 있어요.
계시 키 크신데 뭔가 소외도 느낌이 나거든? 느낌이 나. 근데 여기 계속 사셨대.
맛있겠다. 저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같이 뭐 나와주세요. 해피 해피. 생일 축하해, 진아.
야호, 진아 생일 축하해. 우리 이거 먹고 있을게. 넌 맛있는 거 먹어.
음, 너 나 일산 온 거 모르지? 나 벌써부터 일산, 아니, 시흥이었어. 일산 온 거 모르지 뭐야? <laughs> 여기 일산이야.
저희 케이크, 케이크랑 꽃 보여줘.
저도 있어요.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.
기다려 성혜진. 기다려 성혜진.
야 이거 못한대 산정수. 야, 야, 이거 좀 해줘.
야 왔다고. 야 왔다고 왔다고.
오빠는 일로 오라 했어?
어 저희 놀이터 쪽에 있어요.
일로 와, 그 붙어 오라. 야, 저기
어.
이렇게 일자로 서 있어. 야, 어떻게 노래 불러? 오면?
어 생일 축하.
나 이거 서부른다.
안 신고할 것 같은데?
춤추면서 하자. 생일 축하합니다.
아 그래 그래. 신고까지.
시, 시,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성혜진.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초 안 켰어.
아니
불 날라갔어요.
아.
김영은이야.
왔어 빨리요. 야 근데 뭐? 야 근데 뭐?
성혜진.
야 이 빵
너무 내가 깜놀인데. 성혜진. 후 불어 후 불어 후 불어 후 불어.
야 근데 미안해 불이 없어.
불이 꺼졌어.
오, 어머.
아, 말하지 라이터 가져올 걸.
너무 너무 늦었어요.
그러니까.
뭐야?
사기꾼이 이제?
불어줘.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
따 따 다 다 다. 야호!
야 네가 그래서 전화했구나. 야 너 어디서 자게?
앉아. 가야 돼 다시.
진짜로?
어.
어.
야, 너 이것도 들어 빨리 사진.
성혜진 V에 인사해.
어떻게 보이는 아니야? 발로 해.
아 김영훈 레전드네.
레전드. 생일 축하해.
레전드.
최고.
아 잠깐만 그럼 이런 식이면 내가 9월 28일도 일산 가야 되는 거야. 당연하지.
당연하지. Give and take 모르니?
가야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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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일산 가야지. 왕복 4시간 가야지.
야, 즐겁다.
그때는 코로나가 좋아져서 김영훈이 150에서 150에서 노는 걸로 하자.
그래.
가야지.
가야지. 김영은이 와야지.
어, 와야지. 네가 와야지.
그래, 야, 그러자.
야 좋다.
응.
야 대박이다.
아싸, 성혜진 생일 파티 성공했다.
멋지잖아. 나 맨날 찐따
아, 자.
야 근데 찐따같이 살아가지고.
야, 쟤 잘한다.
오빠한테 해달라 할걸.
아, 맞다.
오빠 잘해?
아이쿠, 아이쿠.
내가 주워 줄게 하더라.
어, 어머나, 어머나.
야.